안녕하세요. 아틀란타 이상무 정규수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4일 연방 상원 하원 의원에서 합동 연설을 했는데요. 이 연설이 정말 귀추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한국을 꼭 집어서 얘기했거든요. 일종의 폭탄 발언이었습니다. 무슨 폭탄 발언이었는지 세 가지로 크게 정리가 되거든요. 첫째는 한국으로 수입되는 미국 제품이 관세가 4배가 높다라는 것이고요. 둘째는 SK, 삼성 등 미국의 반도체 공장 짓는 거에 대한 보조금 없애겠다라는 것이었고요. 마지막은 알래스카에 있는 자원개발 한국 강제로 참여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반면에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5,000불을 환급해 줄 수 있다라고도 얘기를 하고 있었죠. IRS에 있는 직원들을 대량으로 해고하고 있는데 그렇게 세이브된 돈으로 일반 국민들에게, 미국 국민들에게 5,000불까지도 돌려줄 수도 있다라는 또 말도 했고요. 오늘도 한국일보 아틀란타에서 조지아와 아틀란타의 다양한 소식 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기넷 카운티와 홀 카운티의 고등학교에서 수상한 한인 남성이 한국 출신 전학생이라 칭하며 학생들을 소셜미디어를 통해 접촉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몇몇 학생들은 이 남성이 몰 오브 조지아에서 학생들을 만나서 향수랑 음식들을 사주고 또 돈을 따로 주겠다고 말하는 것으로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 남성은 지역의 한 고등학교에서 무단 침입 경고를 받기도 했고요. 또 다른 고등학교에서는 학교 등록을 시도했는데 서류 미비와 18세가 넘은 나이 때문에 등록을 거부당하기도 했습니다. 부모님들께서는 무엇보다 자녀들의 소셜미디어 활동에 관심을 가지셔야 되고요. 또 해당 남성에 대한 정보를 알게 되면 지체 말고 경찰에 신고해 주셔야 합니다. 우리들의 공동체, 우리가 지켜야 되죠. 아틀란타의 제이로펌이 새롭게 오픈했습니다. 교통사고 및 개인상해 전문 로펌. 미국 소송변호사협회에서 40세 미만 상위 40위에 선정된 능력 있는 제이로펌. 사진 보이시죠? 이렇게 경미한 데미지로 10만 불 승소하셨다는 게 믿기지 않습니다. 그것도 불과 4개월 만에 이겼다고 하시는데요. 믿고 맡길 수 있는 제이로펌 470-549-7777 제이로펌. 메트로 아틀란타 사무용 건물 상당수가 깡통이라고 파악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깡통이라고 말하는 건 건물 가치보다 부채가 더 많은 상태를 말하는데요. 한 조사에 따르면 메트로 아틀란타 사무용 건물을 담보로 하는 부채 증권의 23%가 두 번 이상 연체가 됐다고 합니다. 이는 미 전역에서 7번째로 높은 수치라고 하는데요. 연체가 늘어나고 있는 것은 다름 아닌 코로나 이후 사무용 건물의 공실 때문이라고 합니다.
연체가 계속 늘어나다 보면 건물 가치보다 대출금이 더 커지는 상황이 생기는데요. 이러한 최악의 상황이 메트로 아틀란타 사무형 건물의 4분의 1 정도나 된다고 하네요. 이런 와중에 헐값으로 또 건물이 나오면은 외부 투자가들이 와가지고 건물을 매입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외부 투자자들이 아틀란타 부동산 매입하는 것도 좋지만 또 아틀란타 거주자나 아틀란타 회사가 돈이 많아져가지고 내부적으로 부동산을 구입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틀란타의 정통 일식 바로 기소야에서 드실 수 있습니다. 무려 25가지의 일식을 팁 없이 즐기세요. 주 7일 오전 11시부터 오후 9시까지 오픈하는 기소야. 깔끔하게 일식 돈가스 드시고 싶으시면 어디? 바로 기소야. 기소야로 오세요. 조지아의 다양한 소식입니다. 조지아 하원은 수업방해 금지 법안을 찬성 143표로 압도적으로 통과시켰습니다. 해당 법안은 공립학교 유치원생부터 중학생까지 수업 중에 휴대전화뿐만 아니라 타블렛 등 전자기기 사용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법안이 상원에서 통과된다면 내년 7월부터 조지아에서는 학생들이 수업 중 휴대전화 사용이 금지됩니다. 조지아 공립학교들이 DEI 프로그램을 추진하면 주정부 펀딩이 끊어지는 법안이 상원 고등교육 소위를 통과했습니다. 해당 법안은 공화당 마티 하빈 의원이 발의했고 민주당 의원들은 반대하고 있지만 통과를 막지는 못했습니다. 귀넷 카운티의 샤일로 고등학교에서 칼부림 사건이 있었습니다. 학생들 간의 다툼 끝에 한 학생이 주머니 칼을 꺼내서 동급생에게 휘둘러 부상을 입히고 이를 말리던 교사에게도 상해를 가했습니다. 가해 학생은 형사 기소와 교내 최고 징계를 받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109 BBQ가 봄맞이 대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3월 31일까지 숯불 민물장어가 39.99불, 오후 12시부터 3시까지는 다양한 메뉴의 해피 아워, 프리미엄 고기만 고집하는 109 BBQ. 밤 12시까지 오픈하는 거 아셨어요? 다양한 안주들 정말 맛있습니다. 오늘 109 BBQ 가볼까요?
오늘 저희 진짜로 가잖아요, 회식.
그러니깐요. 아틀란타 동포사회 동정입니다. 이경철 미주한상 총연합회 회장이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을 만났습니다. 만남에서 이경철 회장은 4월 아틀란타에서 열리는 한인 비즈니스 대회의 준비 상황을 설명했으며 최 권한대행은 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관심을 기울이겠다고 말했습니다. K-12 학생 종합예술단체인 드림앤 미라클이 3월 1일 창단 3주년을 맞이하여 기념행사를 열었습니다. 드림앤 미라클은 행사에서 태극기 그리기와 애국가 부르기 등으로 3.1절을 기념했습니다. 고령의 은퇴 한인 목사님들이 둘루스에서 히스패닉 일용직 노동자들에게 음식을 제공하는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봉사에 동참하실 분들은 한보석 목사님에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29일 조지아텍 대학교에서 제8회 미 동남부 한국어 말하기 대회가 열립니다. 총 350명의 학생들이 참가할 예정이며 이 중에는 조지아주 6개 대학과 테네시 대학 학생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9292 BBQ 1, 2호점에서 월요일에서 금요일 오전 11시부터 2시까지 런치 스페셜을 10일부터 진행합니다. 다양한 메뉴가 저렴한 가격에 정성껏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틀란타 대표 맛집 삼봉냉면이 10일부터 영업시간을 연장해 밤 9시까지 오픈합니다. 삼봉냉면에서는 미 전역 가맹점주도 모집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틀란타와 조지아의 다양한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는지요? 한국일보 아틀란타의 다양한 기사 인터넷과 신문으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아틀란타 이상무.